아디에게 연결됩니다. 아디의 오버래핑. 앞쪽에 하대성과 데얀이 있습니다. 아디 터치라인 따라 올라갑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네, 자 문상윤이 막아세우는데 가운데로 연결되고요.
나 반대쪽 비었죠, 비었죠.
데얀의 공격 다시 한번 몰리나 왼발 기회 슛!
왼발 골입니다.
골!
몰리나!
몰리나의 선제골!
기가 막힌 몰리나 왼발입니다.
완벽한 연결을 만들어낸 FC 서울의 공격진 아디부터 출발했습니다.
이 빠른 템포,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바로 이런 속도죠. 네, 대단합니다.
네, 몰리나 이번 시즌 8골째. 이렇게 되면 데얀과 함께 득점도 공동 선두에 올라갑니다.
정말 무섭네요. 네. 지금 이 한 번 뺏어가지고 전개했던 속도가요, 한 5, 6초 정도 만에 이 슈팅 기회까지 만들어낸 서울의 공격 상당히 빠릅니다.
네, senol gunes 감독 그 이후에 FC 서울의 모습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 텐데요.
네, 조항래 전 국가대표팀 감독도 와 있는데 상당히 아디가 이걸 뚫고 나왔어요.
네, 아디와 문상윤이 좀 맞대결을 펼쳤었는데 일단은 버텨내면서 가운데로 연결됐을 때 데얀의 공격, 몰리나 이 각도에서 왼발로 놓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데얀의 어시스트도 기록될 것 같은데요. 또 한 번 이 데몰라인인데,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데얀은 이번 시즌 도움은 첫 번째인데 그동안 자신의 골을 8골을 거의 뭐 만들어줬던 몰리나에게 이번에는 도움을 안깁니다.
아, 제대로 감아 때렸죠. 왼발.
네, 크로스바와 골포스트가 만나는 부분을 맞고 바로 들어가 버리는데요.
네. 이 휘어들어간 궤적 보십시오. 네, 대단합니다.
네.
정말 이 공격 포인트 부분 두 개, 득점과 도움 부분 다 1위를 갖고 있는 서울인데 대단한 공격을 보여주네요.
네, 외국인 선수 중에서는 데얀과 아디는 FA컵 32강. 데얀 다리 사이 빼놓고 올라갑니다.
아, 데얀입니다.
데얀입니다. 몰리나 쪽으로 연결합니다.
몰리나자
몰리나 달려오고 있는 하대성에게 연결합니다.
하대성, 네.
하대성 공 세워놓고 그대로 접고 들어갑니다. 하대성 걸러보십니다.
찍었네요.
반칙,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페널티킥입니다.
FC 서울의 두 번째 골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지금은 솔직히 좀 무리하게 태클이 들어가 버렸어요. 박태민 선수.
박태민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지금도요. 이게 데얀, 몰리나, 하대성으로 연결되는 패스가 워낙 빠르게 들어가다 보니까요. 박스 안에서, 네.
오늘 선제골의 장면도 그렇고 데얀의 토킥 장면도 그렇고 그리고 바로 지금 장면도 그렇고 FC 서울의 최근에 패스워크 흐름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인데요.
이 데얀의 그 제쳐내고 들어가는 장면부터 볼 수 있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뒤로 빠져나오면서 이제 이건 몰리나가 줬던 장면이고요.
네, 하대성 접고 들어가면서 박태민에게 완전히 다리에 걸렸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지금 데얀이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자, 페널티킥을 넣게 되면 K리그 데얀 드디어 100호 골을 넣게 됩니다.
데얀이네요.
INCHEON에서 데뷔한 데얀, FC 서울에서 100호 골을 기록할 수 있을지 페널티킥 준비합니다. 그대로 슛! 골!
골대야!
데얀 100호 골 만들면서 FC 서울 2대0으로 앞서갑니다.
아, 그 백호골을 페널티킥이긴 하지만 이거를요, 칩샷으로 넣습니다.
네.
정말 대단한 강심장이죠. 네.
자, 무등을 태워주고 있는데요. 그럴만합니다. 정말 엄청난 페이스로 6시즌 만에 100호 골 기록하는 데얀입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173경기째 만에 K리그 통산 100골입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하죠. 이것은 일단 모든 선수들의 기록을 다 넘어가는 가장 짧은 경기 만에 기록하는 100번째 골이죠.
네.
쉽지
외국인 선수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샤샤 선수가 104골, 271 경기 만에 골을 넣은 건데, 데얀은 173경기, 200경기 이내에 100골을 넣은 선수는 외국인 몰리나입니다.
몰리나죠.
몰리나 밀어주고 데얀, 데얀, 데얀 슛!
아, 데얀, 골입니다.
3대1이 됩니다. 데얀!
101번째 골입니다, 데얀.
101호 골을 만들어내는 데얀!
아, 그리고 몰리나의 스루패스 기가 막히네요. 네.
자, 몰리나는 이렇게 되면 8골과 8개 어시스트. 뭐 공격 포인트에선 독보적이고요. 도움 1위. 그리고 데얀은 이번 시즌 첫 번째 10호 골을 기록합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대단한 결정력들입니다. 네.
네.
정말 계속 어찌 보면 후반전 들어와서 좀 밀렸던 서울인데 찾아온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과 결정력 데얀 보여줍니다.
네, 2대1로 뭔가 끌려가는 듯한 분위기를 보여줬었는데 INCHEON의 틈새를 한 번에 파괴시켜낸 데몰리션 콤비. 결국 쐐기골 기록합니다.
INCHEON은 이제 난도를 빼고 유준수 선수를 이제 마지막 카드를 준비시키고요.
네. 하지만 교체 타이밍 뭔가 한 골을 내줬기 때문에 약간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다시 이 장면인데요. 몰리나가 볼을 안 뺏기죠. 일단 볼을 계속 소유하면서 이걸 다 뚫고 들어가서요. 들어가는 타이밍을 제대로 봅니다.
완전히 밥상을 차려줬습니다. 데얀 유현 키퍼까지 속이면서 결국은 자신의 101호 골을 오늘 만들어냅니다.
네.
오늘 두 골째.
대단한 능력입니다. 네.
100호 골을 이제 페널티킥으로 만들어내면서 약간은 필드골이 되기를 원했던 부분도 있었을 텐데 오늘 필드골까지 추가를 하는데요.
오히려 약간 좀 수비수 무릎 맞고 굴렀던 것이 이제 더 데얀에게 좋은 연결이 됐네요.
네. 자, 그리고 이규로와 트레이드된 이재권 선수. 이제 FC 서울에서는
깊숙이 들어갔죠. 네.